할렐루야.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능력받는 새벽기도, 응답받는 새벽기도, 성령을 체험하는 새벽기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새벽기도, 선포한 대로 될지어다. 아멘. 기도하고 능력받고 모든 시험을 이기며 사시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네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을 요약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창조신앙, 두 번째 십자가 신앙, 세 번째 부활신앙, 그리고 네 번째 재림신앙. 이 네 가지 중에 그 어떤 것 하나라도 빠지게 되면 기독교 신앙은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이 계시록은 재림 신앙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재림 신앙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종말 신앙이라고 할 수 있지요. 이 계시록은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어떻게 이 세상이 심판을 받게 되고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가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왜 종말이 와야 하는가? 이것은 이 세상이 죄와 악으로 가득했기 때문에 인간이 타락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세계로의 회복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의 엔딩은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면서 마무리를 하게 되죠. 특별히 우리 크리스천들은 종말 하나님의 심판때가 반드시 있다. 이 재림신앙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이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 이런 재림신앙의 중요한 이슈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생활을 해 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동안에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이 시리즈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진행될 것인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들로 제시되었지만 분명하게 하나님의 심판 계획이 이렇게 진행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발표해 주셨습니다. 오늘 27장부터는 그와 같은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도록 이 세상을 죄와 악으로 가득하게 했던 존재, 다른 말로 표현하면 악의 축과 같은 역할을 했던 죄악의 우두머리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가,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가운데 하나가 와서 내게 말했습니다. 이리 오너라. 많은 물 위에 앉아 있는 큰 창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여주겠다. 큰 창녀에게 동그라미 치세요. <clears throat> 큰 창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여주겠다. 여기서 이 큰 창녀는 누굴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도록 이 세상을 죄와 악으로 가득하게 했던 존재, 이미 앞에서 그 존재를 바벨론이라고 표현을 했죠. 또 이 바벨론은 이 요한계시록이 써질 때의 배경에 근거해서 보면 로마인 거죠. 그러나 그 시대에 로마라고 표현할 수 없었기 때문에, 또 이 로마라고 하는 표현은 사탄을 의미하는 거죠. 그때나 지금이나 사탄은 이 세상이 자기가 통치하기 쉬운 죄와 악이 가득한 세상으로 만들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런 노력을 한다 해도 결국 그 사탄도 심판을 받게 된다. 그러면서 이 사단이 어떻게 이 세상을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나라로 만들어 갔는가? 그것은 곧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죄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세 가지, 이 사단이 어떻게 심판받을 세상으로 역사했는가? 2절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시작. 땅의 왕들이 그녀와 더불어 음행했고 땅에 거하는 사람들도 그녀의 음행의 포도주로 인해 취했다. 음행이라는 단어가 반복돼서 나오죠. 이 사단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본인도 음행을 행하고 이 세상을 음행이 가득한 세상으로 만들었기 때문이죠. 여기서 음행은 두 가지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는 영적으로 우상숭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것을 영적으로 간음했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여러 곳에서 평가를 하신 적이 있죠.
그러니까 사단은 인간들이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숭배하게 만들어서 영적으로 음행이 가득한 세상을 만들었다는 것. 또 하나는 육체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성적인 타락을 의미하는 거죠. 인간들이 끝없이 성적 쾌락을 추구하면서 살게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성경이 진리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이 성경이 쓰여졌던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우상이 팽배하고 성적 쾌락을 추구하며 끝없이 음행을 일삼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놀랍습니다. 인간의 악은 거기서 거기라는 거죠. 2000년 전의 사람들이나 지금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나 본능을 추구해서 죄를 일삼고자 하는 것은 시대를 초월하여 똑같다. 그러나 분명히 알 것은 반드시 심판이 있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 먼 데서 일어나는 일처럼 생각하지만 우리 사회에서도 음행을 일삼다가 이혼을 당하거나, 요새 아주 이혼 변호사들이 성업 중입니다. 부흥하고 있어요. 이건 사회에 무엇을 의미할까요? 음행을 하다가 발각이 돼서 이혼을 하게 되는 심판받는 일들이 눈앞에 벌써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큰 틀로 놓고 볼 때 이 온 세상을 음행하는 세상으로, 우상 숭배하는 세상으로 만드는 악의 세력은 반드시 심판받을 때가 있다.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 하는 거죠. 두 번째, <clears throat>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은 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고 나서 천사는 성령으로 나를 이끌어 광야로 데려갔습니다. 이때 나는 한 여자가 붉은 짐승을 타고 앉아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짐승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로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줄을 치세요. 짐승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로 가득했다. 그 다음에 6절 말씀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6절 말씀 시작. 나는 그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로 인해 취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그 여자를 보고 크게 놀랐습니다. 자, 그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로 인해 취해 있다. 줄을 쳐보세요. 이 3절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과 연관이 있는 거죠.
이 사단은 심판을 받게 될 두 번째 이유는 온 세상을 불신앙의 세상으로 만들어 갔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다는 것, 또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을 통해서 신앙을 갖지 못하게 하는 일을 했다는 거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그런데 오늘 우리 세상을 보십시오. 왜 하나님만을 하나님이라고 기독교인들은 말하는가? 왜 기독교인들은 예수님께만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가? 기독교는 이기적이다. 모순이 많다. 왜 성경만 진리라고 주장하는가? 세상엔 진리가 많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들이 다 진리다. 이 포스트 모던 사회의 사상의 영향이죠. 다원주의. 그러니까 여러분, 사단이 이 성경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져 있을 때 했던 역할이 지금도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핍박을 받았어요. 믿음 때문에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지금도 똑같은 거죠. 제가 볼 때 저의 편견이기도 하지만 오늘 이 세상을 돌아보면 이 기독교가 세상으로부터 테러를 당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교회가 잘못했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지적받는 부분도 있기도 하지만 더 큰 틀로 들여다보면 이 포스트 모던 사상에 물들어가는 온 세상이 이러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경에 대한 태도를 똑같이 취하고 있는 거죠. 모든 걸 부인하는 것. 그러나 우리가 알 것은 반드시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세 번째, 어떤 역할을 했길래 심판을 받게 되느냐? 4절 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자는 자주색과 붉은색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손에 가증스러운 것들과 음행의 불결한 것들로 가득 찬 금잔을 가지고 있었고 이마에는 비밀, 큰 바벨론, 창녀들과 땅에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는 이름이 쓰여 있었습니다. 5절에 줄을 쳐보세요. 이마에는 땅의 가증한 것들의 어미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온 세상을 향락의 세상으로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죠. 사치스러운 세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뭐 1,000만 원짜리, 2천만 원짜리 옷을 입었네, 귀걸이를 했네, 시계를 찼네 해서 우아해 보이고 세련돼 보이지만 속은 음란한 것으로 가득 차고 가증스러운 것으로 가득 찬 인간인 거죠. 그것이 가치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살도록 사람들을 부추기고 부추기는 거죠. 이 당시에 로마의 지배 세력들, 로마의 권력을 가진 자들의 이런 사치와 음행의 타락상은 역사가 증명하고 있는 거죠. 로마가 멸망할 때 매독에 걸린 인간들이 너무나 많아서 약은 없지요. 페니실린이 없었으니까. 햇빛 드는 양달에 앉아서 시름시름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른다는 거죠. 놀랍게도 사탄은 지금도 인간들을 사치와 향락에 빠지도록 유혹하고 있다는 거죠. 더 벌어서 더 먹자, 더 벌어서 더 놀자, 더 벌어서 더 취하자. 아무리 비싸도 내가 번 돈 가지고 내가 먹는데 입는데 사는데 누가 나를 간섭하느냐. 여러분, 이런 사회적 분위기가 그때도 지금도 팽배해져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반드시 알 것은 심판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재림신앙, 종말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 것이냐, 이게 우리에게 중요한 거죠. 오늘은 심판의 이유, 그 내용을 설명해 주셨는데, 이 말씀의 근거에서 보면 우리 크리스찬들은 땅의 것보다는 하늘의 것을 더 추구하면서 살아야 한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두 번째는 거룩과 순결을 지키면서 살아야 한다. 자기 자신이 음행과 향락과 사치와 이러한 타락에 빠지지 않도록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서 지켜가면서 살아야 한다.
세 번째는 자신의 삶과 일이 하고 있는 그 일들이 의미가 있도록, 스스로 그 삶과 일이 가치가 있도록 생활을 해야 한다. 그러려면 먹고 사는 것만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헛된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서는 안 된다. 이 땅에서의 모든 것을 끝내려고 하는 어리석은 생각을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된다. 나의 삶의 의미가, 나의 일의 의미는 어디에 있는가? 그 의미가 어떻게 내 삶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 주는가? 이런 삶의 깊은 고민을 가지고 종말신앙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단이 이렇게 온 세상을 심판받을 세상으로, 심판받을 사람들로 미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을 주시고 이 심판받을 일을 행하며 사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오늘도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단은 계속해서 이 세상이 심판받을 세상으로 만들어가고 있고 심판받을 사람들로 미혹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그 사실을 모르고 죄와 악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통찰력을 주시옵소서. 세상을 똑바로 바라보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과 사단의 일을 구분할 줄 알게 하시고 결단코 사단의 미혹과 유혹에 빠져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룩을 추구하며 순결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하며 삶의 의미와 일의 가치를 높이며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스스로 하나님의 축복의 대상으로 만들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마땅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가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세계 선교를 위하여 쓰임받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살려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여기까지 이만큼 살아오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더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거룩한 나라, 공의가 살아있는 나라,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는 나라, 선한 영향을 끼치며 <coughs> 세계 선교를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모든 위정자들이 어리석은 생각과 판단과 욕심에 빠져 일하지 않게 하시고, 진정으로 나라와 백성들을 위하여 헌신하는 마음으로 일하는 지도자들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계시록을 통하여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단이 어떻게 이 세상을 심판받을 세상으로 만들고 있는지 똑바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축복의 대상으로 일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계시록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땅을 지혜롭게 살기로 결단하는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과 복음을 들고 애쓰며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하나님의 긍휼을 필요로 하는 이 민족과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고 있는 북한 땅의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